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에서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에서부터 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힘쓰지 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만능 스포츠맨인 권병승 집사님이 늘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목사님, 힘 빼세요. 자전거를 배울 때도 그랬고, 마라톤을 배울 때도 그랬고, 스트레칭을 배울 때도 그랬습니다. 힘 빼세요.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알고 나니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몸놀림이 가벼워지고 자연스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후부터는 자신에게 외치는 구호가 됐습니다. 힘 빼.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삼십일 편을 읽다가 집사님과의 이런 에피소드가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가슴에 확 닿았습니다. 맞아. 힘 빼라고 하시는 거야. 본문은 다음과 같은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어, 시편 기자의 이 고백은 무언가를 크게 깨닫고 난 뒤에 드리는 고백입니다. 아, 무엇일 것 같습니까? 어, 구체적인 것을 짚기는 어렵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교만하고 오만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 대상이 하나님이었을 수도 있겠고 자신이 상대하는 모든 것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교만하고 오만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만하고 오만한 태도는 큰 일, 즉 거창한 일과 놀라운 일, 즉 분에 넘치는 일, 주제 넘는 일을 도모하는 데 따른 태도였던 것 같습니다. 나는 이 정도 일이 아니면 안 해. 이 정도는 돼야 일이지 않겠어? 이런 것도 일축에 속하나? 도대체 시편 기자는 어떤 사람이기에 이런 교만하고 오만한 태도를 거침없이 보였던 것일까요?
아! <laughs> 다윗이군요. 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만드는데 초석을 놓았던 다윗 왕입니다. 사울 왕으로부터 갖은 수모를 겪으면서도 끝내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로 만들었던 왕 다윗입니다. 사실 다윗은 왕위에 오르기 전까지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누구 앞에서든 겸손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이런 태도에 그를 따르는 사람은 누구든 충신이 됐습니다. 다윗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아깝지 않은 충신이 됐습니다. 그런데 왕위에 오르고 난 뒤 다윗은 달라졌습니다. 자신의 지위와 권력을 이용해 욕망을 채우는 일을 했습니다. 특히 오늘의 시편과 관련해서 성전을 세우는 일에 욕망을 태웠습니다. 물론 자신의 궁전을 지으면서 죄스러운 마음으로 최고의 성전을 봉헌하기로 한 점은 높이 살만합니다. 그러나 전쟁에서 피 묻힌 손으로 자부심 가득한 태도로 성전을 짓겠다고 한 것은 무엇보다도 교만한 태도였고 오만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이러한 태도를 보시고 드리고자 하는 성전을 거절하셨습니다. 이에 충격을 받은 다윗은 그때 깨달은 것입니다. 주님, 힘을 빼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 성전에 올라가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다윗은 성전에 올라갈 때면 이 시를 노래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교만하고 오만했던 자신의 부끄러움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힘을 빼야지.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궁금함이 생깁니다. 강대국의 왕으로서 다윗, 그가 하는 대부분의 일이 당연히 큰 일이고 놀라운 일이었을 텐데 그가 이 모든 일들을 하려고 힘쓰지 않았다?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무슨 뜻일까요? 그가 할 일을 안 했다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가 일을 하지 않았고 일을 없앴다는 것이 아닙니다. 교만과 오만의 태도를 없앴다는 것입니다. 이 절로 설명하겠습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젖된 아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엄마에 의해 품에 안기게 되는 것뿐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영혼 상태를 젖된 아이로 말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큰 일이라는 것, 놀라운 일이라는 것, 모두 자신이 하는 일이 아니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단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에 기댈 뿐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러한 신앙 고백 이후 이스라엘을 초대하였습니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처럼 다윗이 이스라엘을 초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이스라엘을 초대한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고백하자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이후부터는 더 이상 왕인 다윗을 바라보지 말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신앙 고백에 모든 이스라엘을 초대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모두 힘을 빼십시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다. 그런데 우리는 다윗의 이러한 신앙 고백에서 유난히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자신의 영혼 상태에 대해 고백한 것입니다. 이 절 끝자락에 있습니다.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무슨 뜻일까요? 젖을 먹고 배부른 아이의 만족함, 그리고 품속에서의 평온함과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품에서의 배부름, 만족함, 그리고 평온함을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 품에서의 배부름, 만족함, 그리고 평온함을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배부르기에 부족함이 없는 만족감, 그리고 그 품에 거하는 평온함, 바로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이는 자신의 삶에서 모든 힘을 뺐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시절이 쉽지 않습니다. 사건 사고가 연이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긴 것이 분명합니다. 무엇일까요? 힘을 빼라는 메시지입니다. 시절이 엄중합니다. 우리가 이 시절의 신앙을 지키고 바르게 사는 길은 단 하나입니다. 힘 빼기입니다. 힘 빼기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힘 빼기는 하나님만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 메시지에 순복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힘을 빼는 신앙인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께만 인정받는 신앙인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